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19편 38절부터 40절 말씀입니다. 주를 경외하게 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내가 두려워하는 비방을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주의 규례들은 선하심이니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사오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바울이 쓴 편지를 보면 일반적으로는 인사를 한 이후에 그 교회를 향한 기도를 이어집니다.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는 것이 바울이 편지를 쓰는 일반적인 패턴입니다. 그런데 에베소서를 보시면 일반적인 바울의 편지를 쓰는 형식과 조금 다른 것이 나오는데, 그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를 향한 기도를 두 번 하는 겁니다. 그것이 1장과 3장에 나옵니다. 특별히 에베소 교회를 향한 바울의 기도의 강조점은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약속의 풍성함을 에베소 교회가 분명히 보기를 원합니다. 분명하게 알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을 1장과 3장에서 두 번 연속해서 강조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소망을 경험하고 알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1장 18절에 보시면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여기 마음의 눈을 밝히사, 하나님의 빛이 우리 마음에 비추어질 때에, 하나님의 빛이 우리 영혼에 비추어질 때에 비로소 보게 되고 비로소 알 수 있고 비로소 깨달을 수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약속의 소망입니다. 바울이 그렇습니다. 다메섹으로 올라가는 길에서 예수님의 영광의 빛이 바울을 비추었습니다. 그때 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겨졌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고린도후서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그 빛이 비추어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빛이 나에게 비추었다라고 선포합니다. 똑같은 의미에서 오늘 시편 119편 18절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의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러므로 내가 주의 놀라운 것을 보게 해 주십시오. 말씀을 우리의 인간적인 눈으로 읽으면 성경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눈을 열어주셨을 때에 비로소 율법의 놀라운 것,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 안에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우리의 영혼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그러면 이전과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이전과 똑같은 삶을 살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한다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구체적으로 경험하는 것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변화시키는가? 오늘 크게 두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우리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36절에 보시면 내 마음을 주의 증거들에게 향하게 하시고 탐욕으로 향하지 말게 하소서. 아담이 죄를 지은 이후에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영혼에는 탐심과 탐욕과 욕심으로 가득합니다. 항상 우리의 마음은 탐심을 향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욕심을 향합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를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고 define할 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탐심 또는 욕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측면에서 그렇습니다. 하나는 인간적인 측면으로 보면 선악과를 보았을 때에 그 선악과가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먹기에 탐스러웠다라고 말을 합니다. 이전에는 먹는 것에 대한 욕심이 전혀 없었는데, 보는 것에 대한 욕심이 전혀 없었는데 그 순간에 그의 마음에 보는 욕심, 그리고 먹고자 하는 욕심이 그의 마음 깊이 뿌리 내린 겁니다. 탐심이 그의 영혼을 점령해 버렸습니다. 그러게 로마서 1장에서 보시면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면서 바울은 먼저 우리의 죄인됨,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악한가를 설명을 하는데 계속해서 반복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두사, 24절입니다. 그리고 2장 26절에 보시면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사, 마음의 정욕, 마음의 부끄러운 욕심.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욕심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가만히 내버려 두면 우리는 탐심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우리 욕심과 탐심의 마지막은 뭐냐면 하나님처럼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창세기 3장 5절 마귀가 아담과 하와를 거짓말했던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라. 우리 마음의 마지막 결론은 뭐냐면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 자리를 빼앗으려는 배역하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이 이토록 거짓으로 또는 욕심으로 가득하기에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마음은 믿을 수 없다. 예레미야 19장 9절에 보시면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누가 능히 이를 알리오마는. 만물보다 거짓된 것, 만물보다 더욱 부패한 것이 우리의 마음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눈 또는 영혼의 눈을 열어주실 때에 그때 비로소 알 수 있는 것이, 아, 내 마음이 거짓되구나. 내 마음이 부패했구나. 따라서 내 안에는 소망이 없고 오직 하나님께만 소망이 있구나. 하나님께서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우리의 거짓됨과 부패됨을 뼈저리게 느낄 때에 우리가 향하게 되는 것이 뭐냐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내 안에는 진리가 없고 오직 진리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채워져야만 하기 때문에, 이것이 바울의 디모데후서 3장 16절에서 말씀의 능력에 대한 고백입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있는 교만, 우리 안에 있는 탐심, 우리 안에 있는 욕심, 우리 안에 있는 마음의 부패를 깨끗하게 할 수 없습니다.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붙들 때에 비로소 욕심과 탐심을 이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40절에 보시면, 본문 40절에 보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사모하였으니 주의 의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했으니 하나님께서 나를 살려 주십시오.
나에게 소망이 없고 하나님께 소망이 있는 것을 알기에 두 번째로 따라서 하나님만을 경외합니다. 38절에 보시면 주를 경외하는 주의 말씀을 주의 종에게 세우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하나님을 두려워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무서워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모든 순간순간마다 조심하고 경계하고 두려우신 하나님 또는 무서우신 하나님, 경외하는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설 것인가. 경외는 무섭다와 조금 다릅니다. 사랑과 무서움이 두려움이 합쳐진 것이 경외입니다. 두려워 벌벌 떠는 것이 아니라 사랑을 바탕으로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 그것이 바로 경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으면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 사랑에 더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말씀을 제대로 읽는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한 방법은 뭐냐면 이처럼 나를 점검하게 됩니다. 나의 더러운 마음, 나의 부패한 마음을 점검하게 되고 나에게 하나님 앞밖에 소망이 없음을 발견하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갑니다. 다른 사람을 신경 쓸 여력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짜 경험한다면 다른 사람들의 죄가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죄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더욱더 절제하고 더욱더 말씀을 의지하고 더욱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탐심과 우리의 욕심을 제어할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을 찾게 만듭니다. 이것이 말씀의 능력입니다. 오늘 하루 말씀의 능력을 경험함으로 우리 안에 있는 선한 것이 없는 우리의 마음이 예수님으로 가득 채워지고 주님이 주시는 의로움으로 충만케 되는, 그리고 예수 안에서의 소망을 붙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예수님, 우리의 마음은 심히 부패하고 타락했음을, 욕심으로 가득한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경험합니다. 주님, 날마다 우리의 마음에 욕심으로 가득 찼는데 그 욕심을 꺾어서 주님을 보게 하시고 예수님을 보게 하시고, 우리에게는 소망이 없기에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말씀 안에 거하는, 또 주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더욱더 사랑하며 주님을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에게 모시고 사랑하며 경외하며 주와 동행하게 하시되, 우리와 동행하시는 그 주님이 서미애 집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서문자 권사님을 치유하십니다. 엔젤을 치유하십니다. 지영자매를 치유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치유하여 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우리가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더욱더 무서워하는 경외하는 자리까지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서미애 집사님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오늘 10시에 오전 10시에 복음치유 기도회가 있습니다. 많이 오셔서 예수 이름의 능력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오 놀라운 구세주 예수 내 주, 참 능력의 주시로다. 큰 바위 밑 샘솟는 그곳으로 내 영혼을 숨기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측량 못할 은혜로 채우시며 내 모든 짐 벗기시네. 죄악에서 날 끌어 올리시며 또 나에게 힘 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주 예수님 공중에 임하실 때 나 일어나 맞이하리. 그 구원의 은총을 노래하리. 저 천군과 천사 함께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메마른 땅을 종일 걸어가도 나 피곤치 아니하며 저 위험한 곳 내가 이를 때면 큰 바위에 숨기시고 주 손으로 덮으시네.
오, 좋다. 숨이 모자라.